네, 반갑습니다. Sujeo입니다. 오늘은 중화풍 가정식을 하나 해볼게요. 중화 삼겹 볶음 시작합니다. 중화 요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볶음 요리인데 기본적으로 냉장고에 남아있는 아무 채소랑 고기 조금을 자작하게 기름에 넣고 튀기듯이 볶다가 간장 태워서 두반장이나 굴소스 넣고 그 위에 참기름과 견과류로 마무리해주면 되는 간단한 요리예요. 팬 하나만 있으면 끝나는 요리고 냉장고에 잡다하게 남은 재료들 처리하기가 좋아서 자취하시는 분들이 알아두면 좋은 요리입니다. 바로 해볼게요. 먼저 집에 남아있던 주끼니, 대파, 피망, 홍고추, 콜리플라워 한 줌씩 비슷한 사이즈로 잘라뒀습니다. 저는 요리 영상을 맨날 찍어서 재료가 이렇게 다양하게 남는데 집에 뭐 없다 싶으면 제육볶음 할 때처럼 대파랑 양파 정도만 있으면 돼요. 그리고 이건 라드라는 건데 돼지기름을 프로슈토처럼 숙성해둔 거예요. 일반 식용유보다 고소하고 풍미가 좋습니다. 한국에도 비슷하게 라드유라는 게 있는데 집에서 볶음 요리 자주 해드시는 분들은 드시는 요리에 기름 대신 한 스푼씩 넣어보시면 좋습니다. 뭐 아무튼 라드도 남은 게 있어서 20g 정도 잘라주고 삼겹살은 준비하신 채소의 절반이나 3분의 1 정도로 준비해주시면 됩니다. 꼭 삼겹이나 대패 삼겹 쓸 필요는 없고 그냥 앞다리살이나 돼지 잡고기 같은 거 쓰셔도 돼요. 팬에 고기랑 라드 먼저 넣고 중약불로 팬 달궈주면서 고기에서 기름부터 빼줍니다. 기름 나오면 중불로 올리고 여기에 대파와 마늘 넣고 매운 고춧가루 넣고 간장 한 스푼 넣고 설탕 반 티스푼 정도 넣어줬어요. 여기에 청주도 있으면 한 스푼 넣어줍니다. 청주 없으면 대신 맛술이나 소주를 넣거나 아예 안 넣으셔도 돼요. 제가 요리에 술을 넣으면 술이 꼭 필요하냐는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제 생각에 요리에서 술의 역할은 뭐 다양하게 있겠지만 크게 재료의 잡내를 제거하거나 넣어준 재료들을 서로 어우러지게 하는 역할, 그리고 향을 추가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있으면 훨씬 좋겠지만 없더라도 집에서 밥 한 끼 해먹는 수준에서는 음식이 잘 나오거나 망치거나를 결정할 정도의 차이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없으면 안 넣어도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쨌든 이제 후추 넣고 오늘 기분에 따라 두반장, 굴소스, 라오간마 셋 중에 하나 골라서 한 스푼 넣고 준비해둔 재료들 모두 넣고 강불로 올려서 볶다가 한번 드셔보시고 심심하면 맛소금으로 간해주시고 재료 다 익으면 그릇에 담고 땅콩 같은 견과류 있으면 스탬프나 이런 냄비로 박살을 내서 위에 뿌려주고 참기름으로 마무리해서 드셔보시면 돼요. 제가 오늘 한 방법은 짠맛이 단맛보다 강한 편이고 만약에 여기서 한국식으로 조금 바꾸시고 싶다 하시면은 설탕만 조금씩 더 추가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식사 맛있게 하세요.